자, 바로 진행을 할게. 자, 이십이 번하고 이십구 번 먼저 수업을 하고 영상을 자를 거고, 그 다음에 삼십칠 번, 사십 번 수업을 하고 영상을 자를 거야. 영상이 총 두 편이 만들어질 거고, 어, 먼저 이십이 번 먼저 봅시다. 이십이 번이 어, 오답률이 되게 높았어. 생각보다 좀 어려웠던 문제인 것 같아. 요새 추세가 좀 그래. 이렇게 주제를 물어보는 문제를 어렵게 많이 내거든. 자, 이 문제도 좀 어려웠는데, 자, 차근차근 보면 볼 수 있을 거야. 봅시다. 어, the often used phrase, 어, 자주 사용하는 구절. Pay attention, 집중한다라는 자주 사용하는 이 구절은 뭔가 통찰력이 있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생각할 거리가 많다 정도로 생각하면 될 거야. 생각할 거리가 되게 많은 말이야. 너는 배치해. 너의 제한된 예산을, 집중력 예산을 배치를 한대. 자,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 집중력이 제한된 예산이 있대. 그러니까 집중력이 무한하지는 않다 이런 말을 하고 싶은 거겠지. 집중력에 예산이 있어. 뭔가 제한되어 있어. 이걸 이제 배치를 할 거야. That you can allocate to activities. 네가 어떤 활동들에다가 할당할 수 있는 예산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이렇게 가서 선행사 얘라고 보면 돼. 이렇게 가거든. 그래서 활동들에 할당할 수 있는 집중력의 예산을 네가 이렇게 배치를 합니다. 필요한 곳에다가 배치를 하겠지. 그리고 if you try to go beyond your budget, 네가 만약에 예산을 넘어서 가려고 한다면, 그러니까 예산을 초과하면 너는 실패를 하겠지. 자, 무슨 얘기냐면은 집중력은 무한한 게 아니야. 집중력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네가 집중력을 넘어서 뭔가를 하려고 하면 망해. 이거겠지. 자, 다음 거. It is the mark of effortful activities that they interfere with each other. 이거를 이렇게 보자. 가주어하고 진주어로 볼 거야. 그래서 이걸 표현 정도로 생각을 할 거고, 이건 수고스러운 활동 이렇게 할게. 그러니까 표현이다. 수고스러운 활동이다 라는 표현이야. 뭐가? 그 활동들이, 이거 활동이야, 활동. 그 활동들이 서로 서로 막 간섭을 하고 서로 서로 방해를 한다라는 건 되게 어려운 활동이다라는 표현입니다. 말이 조금 어렵지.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 서로 간섭을 한다라는 건 이런 거겠지. 제한되어 있어. 제한되어 있으면 내가 이 제한된 예산 내에서 되게 많이 써버리면 나, 다른 활동들은 별로 쓸 게 없는 거잖아. 그럼 내가 이렇게 많이 한 이 활동이 다른 활동에 영향을 주는 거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내가 한 활동을 하느라 집중력을 되게 많이 써버렸어. 그럼 다른 활동은 쓸 수 있는 집중력이 별로 안 남았잖아. 그럼 이 활동이 다른 활동에 영향을 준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래서 활동들이 서로 영향을 준다라는 게 이게 되게 어렵다라는 표현인 겁니다. 됐지? 어렵다라는 표현인 겁니다. 그래서 which is why. 그래서 이거 많이 했지, 수업 시간에. 그래서 어렵거나 불가능해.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하는 건 불가능한 거야. 자, 이제 이해가 조금씩 될 거라고 생각해. 뭔가 예산이 한정되어 있어. 그렇기 때문에 내가 뭘 하나 하는데 많이 써버리면 다른 애는 그만큼 못 쓰는 거야. 다른 거엔 집중을 할 수 없어. 하나에 많이 집중을 하면 다른 건 별로 집중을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한꺼번에 여러 가지를 하는 건 불가능한 겁니다. 됐지? 이제 머릿속에 들어갈 거라 생각해. 다음 문장 보자. 이걸 이해했으면 이제 나오는 말들은 쉬워. 너는 계산할 수 없다. 계산할 수 없다. 어떤 십칠 곱하기 이십사라는 걸 계산할 수가 없어. 뭐 할 때? Making a left turn into dense traffic. 되게 빽빽한 어떤 교통체증 속으로 들어가면서 십칠 곱하기 이십사 할 수 있어? 못 하잖아. 십칠 곱하기 이십사도 힘든 거고, 어, 이제 운전을 해보면 알겠지만 되게 차가 많이 다니는데 거기서 끼어들기를 하는 것도 되게 어려운 거란 말이야. 이 어려운 걸 동시에 하는 건 불가능하다고. 왜? 이게 머릿속에 남아있어야 돼. 왜? 왜 어렵지? 한정되어 있으니까. 집중력이라는 건 한정되어 있으니까 곱하기랑 끼어들기를 같이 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리고 너 그러면 안 돼. 해도 안 되는 거지. 못할 뿐더러 해서도 안 되는 거야. 사고 나니까. You can do several things at once. 너 여러 가지를 한 번에 할 수는 있어. 그런데 오직 뭐 할 때만, 쉽고 부담이 없을 때만 그렇게 하는 거야. 자, 이 말을 어, 역접이라고 생각을 안 해도 괜찮은 게 뭐냐면, 자, 예를 들어서 내 집중력이 백이라고 해보자. 근데 십칠 곱하기 이십사를 하는 건 내 집중력을 칠십만큼을 갉아먹어. 칠십만큼을 필요로 해. 그리고 복잡한 도로에서 네가 왼쪽 턴을 하는 거, 끼어들기를 하는 건 집중력을 팔십만큼 요구한다고 해보자. 그러면 백오십이 필요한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내 집중력을 초과해 버리니까 이거는 하면 안 되는 거라고, 못 하는 거라고. 자, 근데 내 집중력이 다시 백이야. 근데 예를 들어서 뭐 사탕을 먹는 행동을 한다라고 보자. 사탕을 먹는데 집중력이 만약에 십이 필요해. 자, 그리고 삼 곱하기 삼이라는 곱하기 문제를 풀 거야. 집중력이 십이 필요해. 더 해봐야 이십밖에 안 되거든. 그럼 같이 해도 되는 거지. 이건 왜 되는 거지? 부담이 없는 거니까. 쉬운 거니까 괜찮은 거고, 어려운 건 같이 하면 안 되는 거고. 됐지? 이 글 구도가 이런 거라고 생각하면 돼. 다시 한번 읽어보자. 한 번에 여러 가지 할 수는 있어. 근데 뭐 할 때만, 쉽고 부담이 없을 때는 해도 되는 거야. 쉽고 부담이 없을 때만 해도 괜찮은 거야. 사탕하고 삼 곱하기 삼 이런 거. 됐지? 자, 이제 글에서 말하고자 하는 주제가 뭔지 대강 잡혔을 거라고 생각해. 다음 장 읽으면 글이 거의 끝나는데 봅시다.
You're probably safe. 너 안전해. 뭐 하면서 안전해. Carrying on a conversation. Carry on은 계속해서 뭐뭐 하다 이런 의미가 돼. 대화를, 승객하고 대화를 해. 뭐 하고 있는 동안에? Driving on an empty highway. 텅 비어있는 고속도로에서 운전을 하면서 승객하고 대화를 하는 거 괜찮아. 아까 얘기를 했었지. 도로도 비어 있어. 운전하는 게 전혀 부담이 없어. 그리고 승객하고 대화를 하는 거 이것도 큰 부담이 없는 거니까 같이 해도 괜찮은 거야. 그리고 많은 부모들은 뭘 발견했냐면, 이건 조금 이따가 얘기할게. 뭐를 발견했냐면 명사절 that이야. 그들이 아이한테 책을 읽어줄 수 있어. 뭐 하고 있는 동안에? 다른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동안에. 자, 책 읽어주는 것도 별거 아닌 거고 머릿속으로 다른 거 생각하는 것도 별거 아닌 거니까 쉽고 부담이 없는 거니까 같이 해도 괜찮은 거야. 텅 비어있는 고속도로 다니는 것도 별거 아닌 거고 승객하고 대화를 하는 것도 그렇게 큰 일이 아니기 때문에 같이 해도 괜찮은 거야. 이런 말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 집중력에는 한계가 있다. 예산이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복잡한 거를 같이 해서 예산 초과하면 안 돼. 근데 쉬운 거를 뭐 여러 개 해서 예산 안에만 들어오면 그건 괜찮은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는 거고 정답이 오 번이야. 오 번 읽어볼게. Keep yourself within your attention limit. 너 자신을 유지시켜라. 그 집중력 제한. 이게 예산이랑 같은 의미를 가지겠지. 그 예산 안에 유지시켜라. 벗어나지 말고 예산 안에만 머물러 있어라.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는 거. 자, 그래서 정답은 오 번으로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고 아까 내가 말 안 했던 이걸 해볼게. 부모들은 발견을 했어. 아마도 약간의 죄책감을 가지고 발견을 했어. 이거 농담 삼아서 이제 필자가 장난친 건데 뭐가 그렇게 죄책감이 드는 거냐면 애기한테 책을 읽어주고 있어. 근데 딴 생각하고 있어. 그럼 애기 입장에서는 엄마가 나한테 집중 안 하고 딴 생각하고 있으니까 기분이 나쁘잖아. 그러니까 부모님 입장에서 그게 약간 좀 찔린다, 죄책감이 든다 이런 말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정답 오 번이고 평소에 하던 것처럼 주제 한글로 써볼게. 내신 준비 그 부담 뭐래냐. 내신 준비를 준비하는 입장이니까. 자, 주제는 뭐냐면 집중력에는 한계, 예산 한계가 있다. 한계가 있기 때문에 쉬운 것은 동시에 해도 괜찮은 거고 어려운 것은 동시에 하면 안 되는 거지. 못하기도 하고 해서도 안 되는 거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자, 이거 필기해두고 어, 우리는 이십구 번으로 갑시다.
자, 이십구 번 어휘 문제. 자, 이십구 번 같은 경우도 어, 여기는 안 써있네. 삼 점이었거든. 삼 점이어서 그렇기도 했고 약간 좀 어려운 편이었던 것 같아. 개념 자체가 좀 복잡해서 그랬을 거야. 먼저 street smart라는 이 표현이 어려워서 문제 푸는 게 조금 어려웠을 수는 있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Street smart는 보통 어, book smart랑 대조되는 개념으로 많이 얘기를 해. 뭐 눈치 빠른 사람은 알 건데 이런 거야. Book smart는 책을 많이 봐서 똑똑해지네. 그러니까 왜 공부 많이 해서 책을 많이 봐서 되게 모범적으로 온실 속에서 자란 똑똑한, 공부 많이 하는, 공부 잘하는, 성적 잘 나오는 이런 애들 생각하면 되는 거고. 음. 그다음에 street smart는 약간 공부 쪽으로 머리가 좋은 건 아니야. 똑똑하긴 똑똑하거든. 근데 공부 쪽으로 똑똑한 게 아니고 막 잡지식이 많아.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이런 게 되게 많아. 이런 애들 있지. 대강 이미지가 떠오를 거야. 어떤 애들인지. 우리 주변에도 그런 애들 있잖아. 그치? 나는 book smart지. 그치? <laughs> 공부 열심히 했잖아. 농담이야. 자, 들어가 보자. 자, 모든 사람들은 알고 있다. 어린애가 굉장히 인상 깊도록 street smart, street smart해. 하지만 학교에서는 엄청 못해. 이런 애들을 알고 있어. 주변에 있지? 뭔가 잡지식은 많아. 근데 학교 공부는 진짜 못해. 이런 애들 우리 알고 있어. 우리는 생각합니다. 가주어, 진주어. 낭비라고 생각해? 뭐가 낭비야? 어, 자, 이렇게 가볼게. 삶에서 그렇게 많은 거에 똑똑한 애가, 그치? 삶에서 그렇게 많은 것들에 있어서 똑똑한 애가, 어, 똑똑하다고 했으니까 똑똑한 애가 뭘 못해? 어, 동사 seem이겠지. 밑줄을 너무 길게 그었다. 그 똑똑한 애가 뭘 못해? 적용을 못해. 그 똑똑한 걸 어디다 적용을 못해? 학문에다가 적용을 못해. 그거 되게 낭비야 라고 생각을 한대. 똑똑한 애가 그 좋은 머리를 공부에 적용을 못하는 걸 우리는 낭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어렵진 않지? 자, 되고 있을 거야. 세 번째 거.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건 뭐냐면, 우리가 모르고 있는 건 뭐냐면, 학교와 대학교가, 학교라고 할게. 학교가 at fault, 잘못하고 있다라는 거야. At fault는 잘못하는, 뭐 죄가 있는 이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되는데 <clears throat> 우리가 모르는 건 뭐냐면 그거 학교 잘못이야. 그게 뭐야? 그게 뭐야 그거? 여긴 안 나왔구나. 그게 뭐냐면 그 똑똑한 애가 학문에다가 적용 못하는 거, 그거 학교 잘못이라고. For missing the opportunity 나오네. 기회를 놓치는 거 학교 잘못이야. 뭐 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거. Draw such street smarts and guide them toward good academic work. 문장이 좀 길어지긴 하는데 그런 street smart를 이끌어줄 기회를 놓치는 거.
그리고 어, 이렇게 가자. 그냥 안 되겠다. 이게 보기가 편하겠다. 이끌어줄 기회, 그 다음에 가이드해줄 기회, 이렇게 가면 해석이 편할 것 같아. 자, 다시 해볼게. 문장이 복잡한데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건 학교가 잘못이라는 거야. 뭐가 학교가 잘못이야? 기회를 놓치는 거. 무슨 기회를 놓치는 거? Street smart를 끌어줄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거. 그리고 그 street smart들을 좋은 학문적 work로 끌어주지 못하는 거, 뭐 가이드해주지 못하는 거, 그 기회를 놓치는 건 학교 잘못이야. 우리가 그거 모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학교 잘못이라고. 됐지? 얘네들이 학문으로 연결되는 걸 못하는 건 학교 때문에 그런 거야. 학교가 놓치고 있는 겁니다. 다음 거. Nor. 또 뭐도 못합니다. 우리가 여기지도 않습니다. 우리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One of the major reasons why schools and college 어쩌고 the intellectual potential of street smarts. 음, 학교가 아까 뭐 기회를 놓친다 그랬으니까 overlook이 정답이거든. 학교가 street smart들이 가지고 있는 지적인 가능성을 무시하는 무시하는 이유 중에 하나를 우리가 깨닫고 있지 못하기도 합니다. 자, 말이 복잡하니까 다시. 우리 모르고 있어. 뭘 모르고 있어? 이유 중 하나를 모르고 있어. 어떤 이유 중 하나를 모르고 있어? 학교가 이 street smart들이 가지고 있는 가능성을 놓치고 있는, 무시하고 있는 이유, 우리가 그거 모르고 있습니다. 학교가 잘못이야. 왜 그러는데? 그 우리가 모르고 있다고. 이렇게 가면 돼. 학교 잘못인데, 학교 잘못인데 학교가 왜 그걸 놓치고 있을까? 우리도 모르고 있습니다. 하면서 그걸 말해줄 거야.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연관지어. 그 street smart를 뭐랑 연관지어? Anti-intellectual concern하고 연관짓기 때문이야. 여기서 anti-intellectual concern이라는 거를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건 관심 정도로 생각을 하고 intellectual은 뭐 지적인 거잖아. 그래서 안티랑 붙어서 쉽게 말하면 공부하기 싫어. 이렇게 하면 이해가 편할 거야. 자, street smart들은 공부가 하기 싫어. 우린 이렇게 생각을 해. Street smart들을 공부하기 싫은 거랑 연결한다라는 그 사실. 그 사실 때문에 학교가 street smart들을 자꾸 놓치는 실수를 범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지. 자, 내용이 뭔가 자꾸 쌓이고 쌓이고 쌓이는 느낌이라 받아들이기가 조금 힘들 수는 있겠다. 일단은 다 읽고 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줄게. 일단은 읽어보자. 그 다음에 we associate. 우리는 연결 짓습니다. 그 교육받은 삶. The life of the mind를 뭐라고 할 거냐면 지성인의 삶이라고 해석을 할게.
자, 이거를 지성인의 삶이라고 해석을 한 거거든. 교육받은 삶. 다시 말해서 지성인의 삶이라는 걸 매우 좁게 뭐랑만 연결하냐면 무슨 학교에서 배우는 과목이나 교과서랑만 연결을 해. 우리가 본질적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우리가 학문적이라고 생각하는 어떤 학교에서 배우는 과목이나 교과서랑만 연결을 해. 교과서랑 뭐 학교 과목이랑만 연결을 하는 거니까 좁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겠지. 자, 그래서 일단 정답은 어, 몇 번이야? 어, 이 번이 정답이지. Intelligent overlook narrowly 이렇게 조합을 하면 정답 이 번이 나온다라고 생각하면 돼. 자, 글 내용이 좀 왔다 갔다 하는 거라서 이걸 모른다고 나한테 얘기를 했을 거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 어떻게 가면 되냐면, 자, 우리 이런 애들 봤어. 잡지식은 많은데 학교에서 공부를 못하는 애들 봤다? 그거 되게 낭비잖아. 공부, 머리 좋은 애들이 학교 공부까지 연결해서 잘하면 되게 좋을 텐데 우리 그거 낭비라고 생각하잖아. 그거 누구 잘못이야? 여기부터 쓰기 시작할게. 학교 책임이야. 자, 학교 책임이고 원인이 뭐야? 이거. 학교가 그렇게 생각하는 원인이 뭐냐면 스트리트들은, 스트리트 스마트들은 공부에 관심 없다고 생각해. 글씨 안 잘리나 모르겠다. 스트리트들은 공부에 관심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야. 지금 문장이 되게 길어서 이해하기 어려운 걸 그냥 쉬운 말로 정리를 했다라고 생각하면 돼. 학교 책임이다. 왜? 우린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 스트리트들은 공부에 관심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걔네들을 이렇게 잘 이끌어주지 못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지. 자, 영어를 한글로 적었어. 정리하고. 자, 이 말은 어떻게 정리를 하냐면 우리는 교육이라는 걸, 지성이라는 걸 어, 학문적인 것과만 only 연결한다. 근데 이 필자의 뉘앙스를 잘 살펴보면 교육적인 거, 지성적인 걸 학문적인 거랑만 연결을 한다라는, 시끄럽지? 말 들어가야 될 텐데. 우리는 교육, 지성, 이, 이거를 학문적인 것과만 연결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필자는 이게 옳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겠지. 이런 거 한번 생각을 해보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래서 결론적으로 필자가 말하고자 하는 바는 속뜻은 이런 건 것 같아. 교육이나 지성이라는 건 학문하고도 연결 지을 수 있는 거겠지만 스트리트들도 교육이나 지성으로 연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필자가 속뜻을 포함하고 있는 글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지. 자, 글 내용이 이거지. 스트리트들은 머리가 좋아. 머리가 좋아. 근데 공부 되게 못해. 우리 그거 되게 낭비라고 생각해. 얘네들도 공부 잘하면 좋을 텐데, 이끌어주면 좋을 텐데. 근데 왜 이끌어주지 못하고 있을까? 학교 책임이야. 학교가 제대로 이끌어주지 못하는 거야. 왜 못 이끌어주는데? 우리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학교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스트리트들은 공부랑은 완전 딴판인 삶을 살고 있다라고 우리가 착각을 하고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스트리트들을 학문으로 제대로 이끌어주지 못하고 있는 거야. 스트리트들을 교육으로 이끌어주지 못하고 있는 거야. 해주는 게 맞는 건데 못하고 있다고. 마지막에 우리는 이거를 학문하고만 너무 생각을 해. 연결해서. 얘네들도 여기로 연결해주는 게 맞는 건데 학교가 이렇게 연결을 안 해주고 있다고. 왜 안 해준다고? 말 계속하지? 왜 안 해준다고? 얘네들은 여기에 관심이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연결을 안 해준다고. 우리는 이건 학문하고 뭐 교과서, 뭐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는 과목 이런 거랑만 관련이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을 많이 한단 말이야. 사실은 이렇게 연결해주는 게 맞는 건데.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필자는 뭐 북 스마트들도 공부 열심히 하는 애들도 교육적인 삶, 지성적인 삶을 사는 게 맞고, 스트리트 스마트들도 교육적인 삶, 뭐 지성적인 삶을 사는 게 맞는 건데 지금은 현실이 이렇다는 거지. 이렇게 해주면 좋은데 현실이 지금 이렇다에 대해서 약간은 어, 비판적인 목소리가 대놓고 나오지는 않지만 이랬으면 좋겠다 쪽으로 말을 몰고 가는 그런 느낌이 들어. 자, 글이 약간 애매모호한 느낌이 나서 글이 좀 어려웠을 건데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면은 어, 문제 푸는데 큰 지장은 없을 거라고 생각해. 변형 문제 몇 개 만들어 놨으니까 그거 주면은 풀어보면은 될 것 같아요. 혹시라도 이해가 잘 안 되면 다시 한번 물어보자. 자, 일단 끊고 다음 영상에서 보자.